아, 서울성모병원 심뇌혈관 병원 대동맥 말초동맥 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혈관외과 박순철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하지동맥 질환의 진단과 치료라고 되어 있고요. 어, 세부적인 내용은 우리가 뭐 흔히 알고 있는 얘기지만 하지동맥 질환이 어느 부위를 얘기하는 거고 그 원인이 뭐가 있으며 쉽게 알 수 있는 증상과 진단 방법은 뭐가 있고 이제 최종적으로 어떻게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어, 짧은 시간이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저희 이 사람은 다 마찬가지입니다만은 모든 구역과 장기에 혈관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혈관이라 하면 크게 동맥과 정맥으로 나누고, 동맥은 심장에서 나가는 혈관, 정맥은 각 장기 또는 끝에서 심장으로 돌아오는 걸 혈-, 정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주로 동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이 동맥은 모두의 설명을 들으셨던 뭐 심장, 뇌도 있지만 저희가 주로 보는 상지와 하지, 두경부, 흉부, 복부, 배 안에 있는 많은 장기들이 이러한 동맥에 연결이 되어 있는 지배를 받고 있는 아, 구역에 해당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말초혈관 질환이라 하면 이러한 동맥, 정맥, 말초에 관련되는 질환이지만 특히 이 말초 동맥은 아, 설명 들으신 중요한 뇌, 심장 또는 복부의 대동맥 등 그 큰 혈관들을 제외한 나머지 상지, 하지, 손, 발, 또 이제 복부에 있는 여러 장기로 가는 말단 동맥을 말초 동맥이라고 하고, 이 하지 동맥의 여러 분야, 부위 중에 이 문제가 발생하는 부분이 말초동맥 질환의 구십 퍼센트가 주로 다리 동맥에 생기기 때문에 저희가 뭉뚱그려서 말초동맥 질환 그러면 하지동맥 질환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다리에서 보시는 것처럼 주로 복부에서부터 시작해서 다리로 내려가는 여러 부위에 따라 이제 동맥 이름이 나눠지고요. 그 부위에 대해서는 조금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각자 자기 이 배꼽 부위에서 그 대동맥이 양다리로 갈라지게 됩니다. 이 갈라진 동맥을 저희가 장골동맥이라고 하고, 이 장골동맥은 다리로 가는 그 외장골동맥과 그 골반, 엉덩이 쪽으로 가는 내장골동맥으로 이렇게 분지가 되고요.
사타구니 쪽으로 나온 동맥을 우리가 대퇴동맥이라고 하고, 이 대퇴동맥은 허벅지로 가는 심부대퇴동맥과 다리로 내려가는 표제대퇴동맥으로 또 나누어집니다. 그래서 이 동맥은 무릎 부위에서 슬와동맥 혹은 오금동맥이라고 또 불리고, 이 동맥이 궁극적으로는 이제 종아리에서 세 가닥의 이제 장딴지 동맥으로 나누어지고, 이 동맥은 발바닥에서 서로 연결이 되는 이런 정상적인 모양을 갖추는 것이 일반적인 다리의 동맥 상태고, 어, 부위, 위치에 해당하겠습니다. 이러한 동맥은 말씀드린 것처럼 심장에서 나오는 주, 우리 흔히 말하는 혈압을 고스란히 전달하는, 음, 혈관이다 보니까 동맥은 아주 단단하게 삼중 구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세포 한 층으로 구성되어 있는 내막도 있고, 근육층으로 구성되어 있는 중막도 있고, 섬유질이 풍부한 외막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웬만한 혈압에도 잘 견딜 수 있게끔 유지가 되고 있고, 밑으로 갈수록 굵기는 가늘어지지만 이 구조는 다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동맥에는 크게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늘어나는 동맥류, 그 다음에 혈압이나 충격에 의해 갈라지는 동맥 박리, 그 다음에 오늘 주로 말씀드릴 그 동맥에 좁아지는 협착 또는 막히는 폐색, 이런 것들이 주로 우리 동맥에 생길 수 있는 주 병변이고 변화입니다. 이 동맥류는 늘어나는 병이긴 한데 주로는 뭐 아까 뇌혈관에도 동맥류가 발생한다고 들으셨던 것처럼 온몸의 동맥에는 동맥류가 발생할 수 있다. 가장 흔히 발생하는 동맥류의 위치는 복부고요. 그거는 다음 교수님께서 설명해 주실 거고, 우리 이 하지동맥 중에서는 가장 흔히 발생하는 것이 오금동맥, 무릎 뒤에 있는 동맥에서 주로 동맥류가 발생하고, 이런 경우에는 당연히 혈압, 심장 박동에 따라 뛰는 박동성 혹이 만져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부분은 서서히 늘어나기 때문에 없던 동맥류가 이런 박동성 종괴로 갑자기 발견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동맥 박리는 외부 충격 혹은 이제 그 혈관 내막의 손상으로 혈관이 쪼개지는 것을 말하는데요. 어느 혈관에도 잘 생길 수 있지만 보통은 장, 소장, 대장, 장으로 가는 장동맥과 대동맥에 흔히 발생을 하고 아주 급격한, 어, 견딜 수 없는 심한 통증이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이외에 이제 동맥 협착과 동맥 폐색이 혈관 벽의 비후 정도에 따라서, 어, 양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런 동맥 폐색과 협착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동맥경화라는 것으로 진행이 되는데, 이런 동맥경화가, 경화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죽생, 죽상동맥경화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나이가 듦에 따라서 서서히 전 동맥벽에 발생하는 동맥경화는 주로 내피세포의 석회화와 내막, 중막으로 번지는 두터워지는 조개껍데기 같은 석회, 칼슘이 침착하는 것을 얘기하고요. 죽상동맥경화라는 건 우리 이제 흔히 관심 있는 혈중 내 지방, 콜레스테롤 성분이 늘어남에 따라서 손상된 내막과 중막에 우리 흔히 죽같이 멀, 걸쭉한 그런 성분들이 내막에 쌓여서 구멍이 좁아지는 그런 경우를 죽상동맥경화라고 하는데, 사실 뭉뚱그려서 저희가 동맥경화의 변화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런 문제 때문에 궁극적으로 동맥협착과 폐색이 발생을 한다. 그리고 이거는 동맥이면 어디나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생기는 위치에 따라서 앞 세션에서 얘기를 들으셨던 심장, 관상동맥에 생기면 협심증이 오는 거고, 머리에 생기면 뇌졸중이 올 수 있고, 지금 제가 말씀드릴 다리 쪽에 이런 문제가 생기면 하지동맥 질환이라고 하는 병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이런 하지동맥 질환의 원인은 뭐 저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최종적인 근본 원인은 동맥경화, 죽상동맥경화지만 결국 여기에 관여하는 여러 위험 인자는 나이, 그다음에 비만 정도, 동반되어 있는 질환, 그다음에 흡연력, 가족력, 앞에서 들으셨던 여러 뭐 뇌혈관이나 심장혈관과 차이가 없을 정도로 유사하게 원인으로 제공, 어, 대두되고 있고, 빨간색, 그다음에 그림 크기가 큰 게 조금 더 어, 영향을 많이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그래서 나이, 고혈압, 당뇨, 그다음에 심혈, 동반된 심혈관 질환, 고지혈증, 흡연력이 더 중요한 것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가족력이나 이런 비만도 어, 연관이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러한 그 하지동맥 질환은 흔히 우리가 어떤 증상을로 알 수 있느냐? 대부분 이런 동맥 질환은 급격히 오는 경우보다는 만성 질환으로 인해서 천천히 만성적으로 오는 경우가 대부분, 대부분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가장 흔히 겪는 증상은 우리가 간헐적 파행이라고 얘기하는, 운동을 하거나 걷거나 계단을 올라갈 때 장딴지나 허벅지 쪽으로 발생하는 통증, 그리고 잠깐 쉬면 해소되는 통증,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간헐적 파행이라고 얘기를 하고 가장 흔한 우리가 겪을 수 있는 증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당연히 다리로 가는 피가 줄다 보니까 발가락이 차대거나 냉감이 있다거나 또는 이러한 냉감을 화끈거린다는 식의 감각적인 변동으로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고, 꼭 피가 부족해서뿐만이 아니라 순환이 안 되는 경우에도 유사한 증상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충분한 혈액 공급이 안 되기 때문에 작은 상처가 더디 낫는다거나 지연성 창상 치유, 전체적인 피부 색깔이 퍼런, 푸르스름하게 바뀌고 또 뭐 하얗게 창백해진다거나 하는 그런 증상들을 주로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이제 다른 원인으로 급격하게 오는 하지의 허혈 변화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를 저희가 절박하다 그래가지고 절박하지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이러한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간헐적 파행이 아니고 걷지 않아도 아픈 휴식기 통증, 그다음에 이런 통증 때문에 밤에 잠을 잘 수 없다거나 작은 상처가 점점 번져나가는 양상을 보이거나 부분적으로 그 궤양 혹은 그 괴저가 발생하는 경우에 저희가 아, 이거는 갑자기 생긴 다리에 피가 부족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응급으로 급하게 해결을 해야 된다라고 판단을 하고 응급실을 통하거나 또는 그 급한 검사 결과를 통해서 즉각적인 해결이 요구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렇게 갑자기 다리에 피가 아, 못 가서 어, 부족하게 되는 급성 하지 폐색증인 경우에는 아까처럼 서서히 막히는 게 아니라 어디선가 뭐 혈전이 날아간다거나 외부 충격으로 혈관 손상이 된다거나 하는 문제에 따라서 그 다리 아래쪽으로 피가 못 가기 때문에 저희가 흔히 오피, 다섯 가지의 P라고 얘기하는 증상이 있습니다. 당연히 피가 부족하니까 창백해질 거고 처음 초기에는 통증이 심합니다. 걷지 않아도 통증이 생기고 다음에 서서히 시간이 감에 따라 감각이 떨어지는 마비 증상. 초기에는 통증이 심하다가 시간이 지나면 이제 아프지도 않는 거죠. 만져도 모르고 내 다리인지 남의 다리인지 감각이 떨어지게 되며 감각 이상을 흔히 동반하게 되고 나중에는 맥박, 우리가 흔히 만질 수 있는 맥박이 만져지지 않는 이런 증상들이 동반되는 경우에는 아, 다리에 피가 안 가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이런 경우에는 저희들이 뭐 따로 말씀을 안 드려도 그런 급격한 통증이나 감각 소실 때문에 주로 응급실로 방문하시는 환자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심장에서 생기는 부정맥에 의한 혈전 또는 대동맥 그 위 상위에 있는 동맥의 병변에 따른 그쪽에서 형성된 혈전에 의한 그 이동 또는 외부 교통사고, 낙상 이런 트라우마나 혹은 다른 수술을 하다가 혈관을 건드리는 경우에 이런 급성 하지 폐색증이 흔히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러한 다리 동맥의 질환이 있냐, 좁아졌냐, 막혔냐, 아까 말씀드렸던 여러 증상도 있지만 저희가 흔히 병원에서 알 수 있는 방법은 일단 비침습적인 검사가 있고 침습적인 검사가 있습니다. 비침습적이라는 검사는 특별하게 뭐 주사를 맞거나 조영제를 넣거나 찌르거나 하지 않고 쉽게 아, 저희가 진단을 내릴 수 있는 방법인데요. 가장 중요한 건 말씀드렸던 눈으로 보고 만져보고 맥을 짚는 게 제일 중요한 방법입니다. 아까 소개해드렸던 각 위치의 혈관에 따라서 사타구니나 무릎이, 발등, 그다음에 엄지 쪽 복사뼈 바깥쪽으로 흔히 정상적인 맥이 유지가 된다면 아, 맥박 확인을 할 수 있고요. 또 다른 비침습적 검사로는 흔히 병원에서 시행하고 있는 혈압을 비교하는 검사가 있습니다. 팔에서 재는 심장 근처의 혈압과 발목에서 재는 그 발목 동맥의 혈압을 비교했을 때 정상적으로 심장이 짜는 혈압은 발목에서 조금 더 높게 측정되는 게 정상입니다. 하지만 그 지나가는 길 어디선가 좁아져 있거나 의미 있게 막혀 있거나 한다면 그러한 혈압이 밑에까지 전달이 안 될 거기 때문에 상완에서 잰 혈압이 백이 발목에서는 뭐 오십밖에 안 된다거나 이런 식으로 떨어져 있게 되고, 그 떨어지는 비율에 따라서 저희가 비율이 영 점 구 이하가 되면 아, 말초동맥에 이상이 있다라고 의심을 하고 조금 더 정확한 점, 검사를 권고를 드립니다. 또 한 가지는 이제 초음파로 할 수 있는 검사죠. 저희가 초음파는 여러 분야에서 이용이 됩니다만은 각, 가까운 하지에서는 적절한 위치에 초음파를 댐으로 해서 저희가 그 측정하고자 하는 동맥의 혈류량, 혈류 속도, 모양, 좁아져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할 수 있지만 모든 동맥을 검사할 수 없다는 한계와 검사자에 따라서 좀 결과가 달르, 다르게 보일 수 있다는 그런 차이가 있음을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조금 더 정확하게 볼 수 있는 검사가 이제 침습적인 검사입니다. 직접적으로 동맥에다가 그 주사줄을 넣고 그 주사에다가 혈관을 조영시키는 조영제를 집어넣어서 오른쪽에 아래쪽에 보시는 것처럼 허벅지, 종아리, 발목의 혈관을 직접 보는 검사를 저희가 동맥 혈관 촬영술이라고 하고, 이런 방법을 이제 씨티로 이용해서 찍는 방법을 씨티 동맥 혈관 촬영술이라고 하고, 역시 조영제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조영제들이 여러 가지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비침습적 검사가 더 유용할 수 있고, 그다음에 엠알아이를 이용한 검사로 혈관을 조영제를 덜 쓰고 혈관을 보는 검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경동맥, 그다음에 팔로 가는 상완동맥을 지금 엠알에이로 측정한 사진입니다.
그러한, 그러면 이러한 동맥 질환은 도대체 어떻게 저희가 접근을 해서 해결할 수 있느냐를 이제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결국은 아까 말씀드렸던 위험 요인을 적절하게 제거하고 그 부분을 완화시키거나 예방의 차원으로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안타깝지만 나이, 중요한 나이 부분이나 가족력 부분은 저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죠. 가는 세월을 막을 수는 없기 때문에 나이에 대한 부분이나 가족력은 그 어쩔 수가 없고요. 그 이외에 저희가 할 수 있는 건 각 동반된 질환에 때, 따라서 혈압이나 당뇨병이나 고지혈증은 적절한 그 유관학과의 철저한 진료와 약물 처방으로 더 진행하지 않도록 예방을 하고 조절을 잘하고 지속적으로 정기적으로 관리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동반된 심혈관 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더더욱 또 말초동맥에 대한 질환이 높은 확률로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역시 그 심장혈관이나 뇌혈관도 약물 치료나 진료를 통해서 예방이 필요하다. 흡연은 어느 동맥이나 다 무해, 무익합니다. 그래서 당장 금연을 해야 되는 것이고, 이런 부분들이 지켜진다면 일단은 증상적인 완화나 예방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약물 치료나 혈관에 대한 부분이 어디가 안 좋은 걸 알고 있다 하더라도 이러한 철, 철저한 예방과 약물 치료를 통해서 증상적으로 좋아진다면 특별한 수술이나 시술 필요 없이 정기적인 혈관 검진만으로 경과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십 세 이상의 가족력이 있거나 말씀드렸던 동반 질환 같은 위험 요인이 있는 경우에는 우리가 건강검진을 받듯이 혈관에 대한 검진도 일 년, 이 년에 한 번씩 받음으로써 어, 예방을 하스-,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변화가 있는 거에 대한 적절한 치료가 필요할 것입니다. 또한 제일 중요한 게 운동요법인데요. 저희가 권고하는 운동요법은 간헐적 파행, 걸어서 다리가 아픔에도 불구하고 주 이 내지 삼 회 삼십 분 이상의 보행을 권고를 드립니다. 이러한 운동 시간은 오 분 정도씩 매번 늘려가서 오십 분까지 늘리는 걸 권고를 하는데, 이러한 부분들이 적절하게 성취되지 않을 경우에 다음에 말씀드릴 혈류 개선을 고민해 봐야 됩니다. 또 이제 혈관 확장을 위한 확장제 또는 피를 묽게 하는 항혈소판이나 항응고제를 동반, 어, 처방함으로 해서 약물 치료로 혈류를 늘려줄 수가 있고, 그러한 방향으로 혈류 개선과 회복을 꾀해 볼 수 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증상적인 부분이나 아까 말씀드렸던 절박하지의 상황으로 넘어간다면 그러한 경우에는 혈류 회복을 목적으로 지금 말씀드리는 수술적인 치료와 중재 시술을 시행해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정상적인 하지 동맥의 구조와 다르게 가운데 있는 이 사진은 좌측 장골 동맥이 보이질 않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에는 있는 대퇴동맥과 장딴지 동맥도 보이지 않지만 이렇게 부행혈관이 많이 늘어난 걸로 봤을 때는 어, 오랜 시간 서서히 생긴 병변이고, 이런 경우에는 저희가 수술을 꼭 권고하지는 않고 약물 치료나 운동요법으로 일생생활이 잘 유지가 된다면 경과 추적을 우선 권고를 합니다. 어, 비교적 뭐 덜 심해 보이긴 하지만 결국 이 환자분도 우측에 있는 대퇴동맥이 안 보이고, 어, 심부 대퇴동맥만 유지되는 경우에 뭐 증상이 있는 경우 없는 경우에 따라서 이런 중재와 뭐 또는 수술적인 치료를 권고를 드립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장골동맥이 양쪽 다 보이지 않는 이런 경우에 있어서는 저희가 개복을 통해서 위에 있는 대동맥과 아래쪽에 있는 대퇴동맥 간의 인공혈관을 이용한 우회로 조성술을 시행하고, 이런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부행혈관이 많이 있지만 환자분이 호소하시는 보행장애나 운동 저하에 따른 일상생활의 그 질이 떨어지는 것을 이러한 수술로 회복할 수 있고, 이러한 경우에는 뭐 수술 이후에 이런 수술 부위만 회복된다면 등반을 포함한 정상적인 생활로의 복귀가 가능합니다. 또 최근에는 이러한 장골동맥, 배 안에 있는 혈관을 수술로만 해결하는 것이 아니고 이런 와이어, 철사줄과 또는 풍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는 스텐트 등을 이용해서 풍선 확장술과 스텐트 삽입술로 적절한 혈류를 회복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이 시도되고 있고 시행되고 있습니다. 또한 경동맥이 좁아져 있거나 하는 경우에는 신경외과에서도 설명을 주셨겠지만 증상이 있는 경우에는 반만 좁아져도 증상이 없는 경우에는 사분지 삼이 좁아졌을 때 저희가 적극적인 그 치료를 권고를 드리고 수술을 통한 내막 절제를 시행할 수도 있고, 또는 요즘에는 역시 경동맥에도 중재 시술을 이용해서 이런 풍선이나 스텐트를 이용해서 좁아져 있는 혈관을 원래대로의 모양으로 개, 개복을 개선을 하거나 혈관 직경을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분은 좌측에 대퇴동맥이 지금 일부 끊어져 있습니다. 석회화가 동반되어 있고 수술적인 치료도 가능하지만 중재 시술을 통해서 성, 설, 혈관 성형을 시행할 수 있고 추가적으로 필요하면 스텐트 삽입술을 할 수 있다. 예를 들어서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린 그 대퇴, 허벅지 사타구니부터 무릎 위에까지 혈관이 막혀서 안 보입니다. 이런 경우에 중재 시술을 통해서 철사줄을 통과시키고 풍선으로 넓히고 필요하면 스텐트나 약물 풍선을 이용해서 이런 혈류를 개선시켜서 증상을 완화하고 혹 동반된 하지의 궤양이나 문제가 있다면 그런 부분들이 개선될 수 있도록 시행할 수 있고요.
이러한 것들이 중재로 해결이 안 되는 경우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허벅지부터 무릎까지 인공혈관이나 자기혈관을 이용하여 우회로 조성술, 뭐 수술적인 치료긴 합니다만은 요즘에는 많이 째지 않고 작은 상처를 이용해서 우회로 조성술을 시행할 수 있다. 이러한 우-, 우회로 조성술은 당연히 인공혈관이나, 어, 대체할 수 있는 혈관이 필요한데요. 대부분은 자기 혈관을 쓸 수 있으면 쓰고 안 되는 경우에는 보시는 것과 같은 인공혈관을 쓸 수도 있고, 필요한 경우에는 인공혈관과 자기 혈관을 반반 섞어서 이식편으로 활용하여 우회로 조성술을 시행할 수 있다. 뭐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뭐 이거는 뭐 저도 요번에 찾아봐서 알게 된 거긴 한데 혈관에 이롭다고 <laughs> 알려져 있는 많은 음식들이 있습니다. 한번 쭉 보시고, 어, 가능하다면 좀 챙기셔서 혈관이 약물 치료뿐만이 아니라 이러한 생활 습관에 있어서도 잘 유지가 될 수 있도록 애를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제, 아, 강의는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많은 내용이 있지만 뭐 외래를 보면서 환자들이 많이 질문하는 거 한 가지만 제가 여쭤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이 하지허혈 질환의 그 가장 그 주증상은 간헐적 파, 파행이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걸으면 종아리가 아픈 건데 사실 그렇게 전형적으로 환자들이 호소하지 않고 뭐 대부분 이게 관련이 있냐고 물어보는데 뭐 자다가 쥐가 난다.
음.
이게 지금 오늘 강의하신 하지동맥 질환의 증상과 관련이 있는 건가요? 아니면 어, 뭐 아니면 없다면 뭐 때문에 이런가요? 되게 많거든요.
그 오늘 주, 말씀드렸던 주제는 하지 동맥 질환인데, 이제 사실 지금 주신 질문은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하지 정맥 질환입니다. 저희가 흔히 만나 뵙는 만성 하지 정맥 기능 부전, 흔히 하지 정맥류라고 얘기하는 부분에 있어서 외형적으로 혈관이 튀어나오는가 하는 그런 정도의 모양 변화가 있는 분도 있지만 또 없는 분도 있어서, 어쨌든 수면 중 종아리에 쥐가 나서 깨는 증상은 저희가 보통 그 근육이 뭉치는 증상을 얘기하고, 주로 낮에 많이 다리를 썼거나 무리했던 경우에 모든 사람이 흔히 갖고 있는 하지정맥 기능 부전 때문에 순환이 안 됐던 것들이 누적이 돼서 밤에 쥐가 나는 거거든요. 또 하나의 흔한 증상은 하지불안 증후군이라고, 정맥 기능에는 크게 문제가 없지만 이제 신경, 감각적인 문제에 있어서 쥐가 나는 듯한 증상이 있는 것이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흔한 걸로 따지면 하지정맥 기능 부전이 더 많기 때문에 저희 심뇌혈관 병원의 이 말초혈관 쪽에서 진단을 받으시고, 하지정맥에 대한 문제가 있으면 그 부분을 이제 꼭 수술이 아니더라도 다른 방법으로 교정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 그걸로 교정이 안 되거나 그런 경우에는 그 하지 불안 증후군을 생각해서 신경과나 다른 유관학회를 보는 진료를 보실 것을 권고를 드립니다.